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김어찌라고 합니다. 저 오늘 세 번째 하나를 깎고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 어디 있냐 근데? 어, 깜짝이야. 누나 엄마 어디 있어? 어디로? 아, 어디 나갔는데? 내가 미용실 같이 가자 한번.
응.
책상 치워야지. 아씨, 야, 너 또 왜 흘렸어? 씨.
치우게, 치우.
야, 이대 좋잖아.
아니, 아니야.
그래, 치워.
응, 치울 거야.
네가 치우고 가. 치우고 가. 똥을 왜 안 끼냐?
응, 치울 거야.
공부는
진짜 만드는 거야. 야, 얘네 그냥 얘네 치워.
응.
얘가 치워야 돼. 얘가 한 거야. 나 먹지도 않았어. 아예. 내가 물티슈. 혹시 우리 엄마 니한테 간 거 아니야? 야, 니네 엄마 가기로 오라고 했지?
어.
그럼 설마 니네 엄마랑 우리 엄마랑 같이 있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아빠도 따라와서 아빠도?
누나, 일로 와봐.
얼음. 얼음.
엄마 아직. 애기가 은근히 좋아.
와, 같이 치우자 우리. 어차피 흘렸어. 나한테 그래.
아까 네가 하던 얘기야.
여기 있어. 응. 씻으면 돼.
응.
잠깐 계속.
치우고 있어봐, 이때.
응. 이게 무엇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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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야! 이겼다. 삼크 가자, 삼크.
아, 당연히 상관없어. 이게 무엇이야?
없다, 삼크.
아닌데? 아휴, 삼 초. 쭉 가네, 그냥. 어? 영상?
아씨, 나 전상인 줄 알았네, 씨.
그럴 줄 알고 내가 상자를 안 열어.
나 쓰레기 버리고 올 테니까 치우고 있어.
나 다음에 상자 가할 거야. 실방을 까고 이렇게 영, 자상.
아, 그냥 이렇게. 음, 클래시 로얄 아레나 이십 상자깡.
그래. 네, 여기까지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